네, 반갑습니다. 성아입니다. 오늘 게임을 한 내가 분석을 했는데, 오늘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부산에는 비가 와서 아마 부산 경기는 없으니까 오늘은 그냥 서울이나 위쪽 지방에는 어떻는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오늘 분석을 해봤습니다. 근데 오늘 게임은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왜 조심해야 되냐면, <clears throat> 롯데는 더블헤더 들어갔죠. 그리고 기아하고 롯데는 더블헤더 했었고, 그리고 어제는 연장까지 가는 접전을 만드는 NC하고 LG가 좀 <clears throat> 그렇게 더블헤더를 갔었죠. 그리고 연장까지 가는 바람에 피로도가 상당히 할 겁니다. 그리고 KT도 물론 <clears throat> KT도 마찬가지죠. KT도 상대하면서 더블헤더를 했죠. 더블헤더를 하면서 정말 힘들었을 건데 SK하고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경기 분석을 했을 때 오늘 롯데는 임찬규가 이제 그리고 샘슨이 나오고요. LG는 임찬규가 나옵니다. 오늘 아마 호투할 가능성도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원래 보면은 이 경기는 오버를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오버를 가야 되는 게 맞고요. 왜냐면 손아섭이 7할 오픈, 임찬규 상대로 7할 오픈 8타수 6안타 3홈런을 기록 중입니다. 3홈런. 3홈런을 기록 중이고 굉장히 강합니다. 임찬규한테. 근데 어제 피로도가 굉장히 쌓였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고, 신본기가 3할 3푼 3리 9타수 4안타, 이대호가 3할, 그리고 10타수 3안타고요. 전준우가 5할 8푼 3리 12타수 7안타, 그리고 부상, 지금 허일은 5할인데 2타수 1안타인데 부상입니다. 부상이라서 못 나온다. 그 점이 좀 중요하고요. 그리고 김현수 선수 샘슨 상대로 5타수 2안타 1홈런 쳤고요. 김호훈 선수 5할 4타수 2안타, 라모스 3할 3푼 3리 3타수 1안타, 오지환 4할 5타수 2안타, 유강남 4할 5타수 2안타, 이형종 3할 3푼 3리 3타수 1안타, 정주현 3타수 3안타로 오늘은 <clears throat> 정주현 선수는 완전 강하다 보시면 됩니다. 샘슨한테 정말 강하다. 홍창기 선수 2타수 2안타 강합니다. 원래 따지면 LG죠. LG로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투수로 보면, 투수력을 봤을 때는 오늘 상대로 봤을 땐 제가 볼 땐 요 경기는 언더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개인적으로. 왜냐면 롯데가 이 정도로 쳤을 때 롯데가 근데 LG가 얼마나 따라주냐에 따라서 언오버가 갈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 어제 또 투수를 많이 사용했던 LG였기 때문에 LG가 이겼으면은 그 기분으로 인해서 또 이렇게 기분 좋게 갈 수 있는 상황이지만, 또 중요한 건 롯데 같은 경우는 이동을 했습니다. 그 더블헤더를 치르고 또 이동을 했기 때문에 또 먼 거리잖아요. 먼 거리고 이동을 했고, 중요한 건 LG가 이동이 없었다라는 게 조금 중요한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 먼저 샘슨은 아마 먼저 이동했을 거예요. 이동했을 거고 오늘은 4-4-9에서 아마 갈릴 건데 샘슨은 4-4-9를 좀 잘, 임창규나 샘슨이나 4-4-9를 좀 잘 주는 편이죠. 잘 주는 편이고, 굉장히 온오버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경기는 온오버보다는 저는 솔직히 롯데 승을 깔고 <clears throat> 롯데가 그래도 불펜 쪽이 좀 낫기 때문에 어제 LG 상대로 LG 선수들이 굉장히 그 호투 속에서도 NC와하고 접전을 걸었다. 그리고 12회 말까지 갔다는 그 점에서 제 생각에는 롯데 쪽으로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롯데 승을 한번 보고요. 만약에 롯데가 풀엔을 받았다 그러면 롯데 풀엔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 기아 이민우 선수가 <clears throat> 나오고요. 한화 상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화 선수는 서폴드가 나오고 기아 상대로 봤는데요. <clears throat> 투수적으로 어제 기아도 더블헤더를 치렀습니다. 힘들게 더블헤더 치렀고, 그리고 한화 선수들이 이민우 선수의 공을 굉장히 잘 공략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한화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기아도 솔직히 많이 힘들어한 모습, 부산에서, 어제 부산에서 했나? 사직에서 했나? 사직에서 했을 거예요, 아마. 사직에서 아마 했지 싶은데, 사직에서 이동을 했기 때문에, 한화 쪽으로 이제 이동을 했잖아요. 이동을 했기 때문에, 강경 이동 때문에 조금 피로도가 더 쌓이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타자들은요, 집중력이겠죠. 집중력이고, <clears throat> 지금 한화 컨디션을 봤을 때 어제 이겼잖아요. 어제 이기면서 그래도 좀 아마 그 분위기에 아마 좀 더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민우 선수는 굉장히 또 강하기도 하고요. 강한 게 뭐냐, 강경학 선수가 5할을 치고 있습니다. 2타수 1안타고요. 뭐 두 번 타석 나갔고 1타수 1안타를 좀 쳤지만 뭐 좀 그런 것도 있겠지만, 노수광 선수 5할 4타수 2안타, 그리고 오선진 선수 3할 3푸 3리입니다. 6타수 2안타고요. 이용규 선수는 3할 3푸 3리 9타수 3안타입니다. 그리고 정진호 선수가 6할이고 5타수 3안타 1홈런까지 있습니다. 정진호 선수가요. 이민호 선수한테. 그리고 최인호 선수 3할 3푸 3리 3타수 1안타. 최재영 선수 포수죠. 포수인데 3할 3푸 3리 6타수 2안타를 치고 있고요. 최진영 선수는 뭐 한 번 나와서 한 번 안타를 쳤습니다. 그리고 하주석 선수도 7타수 4안타 5할 7푼 1리로 굉장히 앞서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화를 좀 보고 있고요. 한화 프렌도 보고 있습니다. 한화 그리고 온오버는 안 가겠습니다. 한화 서폴드 선수도 뭐 기아에서 김민식 선수한테 2타수 1안타로 약간 5할 김민식 선수가 5할대를 치면서 2타수 1안타로인데 김민식 선수도 지금 홈런을 하나 치면서 그래도 조금 낫죠. 그리고 나지완 선수 3타수 2안타, 박찬호 선수 3타수 2안타, 6할 6푼 7리죠. 6할 6푼 7리, 나지완 선수 6할 6푼 7리고요. 오선우 선수 3타수 3안타, 아니다, 3할 3푼 3리 3타수 1안타, 유민상 3타수 3할 3푼 3리에 3타수 1안타, 터커 4할인데 5타수 2안타. 이 킥포인트는요, 나지완 선수, 그리고 박찬호 선수, 그 다음 터커 선수입니다. 터커 이 선수들이 얼마나 쳐주느냐에 따라 다른데, 어제 그 더블헤더로 인해서 얘네 이 선수들이 집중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오늘 한화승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화요. 네, 투수면에서도 한화가 좀 낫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투수도 어제 많이 썼어요. 기아 어제 투수 정말 많이 썼거든요. 많이 썼기 때문에 조금 무리수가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롯데하고 한화를 선호해 봅니다. 그리고 KT 쿠에바스 키움 KT 쿠에바스가 나오는데 키움 선수들이 얼마나 쳤냐 한번 볼까요? 김웅빈 4할 치고 있고 5타수 2안타입니다. 그리고 김혜성 선수 4할 2푼 9리 14타수 6안타 1홈런, 박동원 선수 3할 5푼 3리 17타수 6안타 1홈런, 서건창 5할 6타수 3안타 1홈런, 이정후 선수 18타수 6안타 3할 3푼 3리고요. 주효상 선수가 마무리로 2타수 1안타를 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는요, 솔직히 저는 오늘 키움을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키움을 보고 있는데 어제도 KT 선수도 원래 역시 잘합니다. 잘하는데 어제 <clears throat> 어제 한화한테 졌기 때문에 오늘은 승리를 좀 거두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KT 선수들이 이동은 없었지만, 이동이 있겠죠. 키움 쪽으로 이동이, 오늘 키움이 홈인 걸로 아는데 키움 쪽으로 이름 있잖아요. 아마 KT 선수가 뭐 홈 이동이 있든 없든 간에 피로도는 굉장히 쌓였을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한 경기 솔직히 한 게임, 두 게임을 한다는 게 진짜 힘듭니다. 체력적으로 진짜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내일 또 경기 잡혀 있어서 계속 해야 된다. 아마 피로도가 막 쌓였을 겁니다. 강백호 선수 3할 8푼 5리 13타수 5안타 2홈런 때리고 있고, 브리검 선수한테 줄로하스 선수가 3할 7푼 5리 16타수 6안타 1홈런, 그리고 로하 선수가 홈런이 부활했죠. 부활했는데 더블헤더 하는 바람에 좀 홈런 치기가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심우준 선수 3할 8리 13타수 4안타, 조용호 선수 8타수 3안타, 3할 7푼 5리고요. 황재균 선수가 3할 1푼 3리인데 16타수 5안타입니다. 근데 솔직히 제가 볼 때는요, 브리검하고 키움은 오버가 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렇지만 어제 솔직히 제가 볼 때는 정말 아무래도 키움 쪽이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키움을 보고 있어요. 키움 쪽이 낫지 않을까. 왜 키움, 어제 말씀드렸죠. 얘도 더블헤더를 했어요. KT도 더블헤더 했기 때문에 이 정도 타격이라면은 충분히 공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투수전이 돼도 저는 키움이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요, NC 거도 한번 볼까요? NC 김성욱, NC 상대는 정인욱 선수가 나옵니다. 삼성이요. 정인욱 선수가 나오는데 김성욱 선수가 5할을 치고 있고 2타수 1안타, 노진혁이 5할을 치고 있고 2타수 1안타, 지석훈이 1안타 1타수 1안타, 천할 치고 있습니다. 근데 신민혁 선수한테는 삼성이 데이터가 없어요. 데이터가 없지만 어제 연장을 갔고 연장을 갔었고 NC가 연장을 갔고 삼성한테 이동을 한다면 아무래도 삼성 쪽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투수 쪽이나 투수를 굉장히 많이 썼는데 NC도 투수를 굉장히 많이 썼어요. 많이 썼기 때문에 NC 투수는 투수를 많이 썼기 때문에 오늘 투수 나오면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힘든 투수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입니다만 오늘 신민혁 선수가 얼마나 좀 던져주느냐에 따라서 다를 거지만 이거는 삼성의 뭐 데이터는 없지만은 삼성의 승리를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삼성. 예. 그리고요, SK 이건욱 선수 나옵니다. 그리고 두산은 최원준 선수가 나오고요. 근데 SK 이건욱 선수, 두산이 좀 강한 선수를 뽑았는데 김재호 선수 5할이고요. 2타수 1안타 치고 있습니다. 박세혁 선수 3할 3푼 3리 3타수 1안타, 오재일 3할 3푼 3리 3타수 1안타, 정수빈 선수가 4를 치는데 5타수 2안타를 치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쳤다라고, 정수빈 선수 혼자 날아다녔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산은 최원준 선수가 나옵니다. 근데 두산은 최원준 선수가 나오는데 SK한테 약했다고 보시면 돼요. 고종호 선수 6할 6분 7리 6타수 안타. 그 다음에 김경호 선수 천하를 치는데 1타수 1안타. 오태훈 선수 5할인데 2타수 1안타. 최지훈 선수가 5할인데 4타수 2안타. 최항 선수가 6타수 2안타. 3할 3푼 3리. 근데 SK 빠따를 봤을 때는 저는 안 믿습니다, SK를. 그리고 SK나 두산이나 투수들은 좀 거지 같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도 그나마 최원준이가 좀 나은 경기를 했습니다. 나은 경기를 했고 SK 빠따를 봤을 때는 아 진짜 추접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이 경기는요, 제가 봤을 때는 최원준 선수하고 이군욱 선수가 호투를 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는데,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지만 SK가 어제 더블헤더를 했다. 그리고 두산은 크게 졌다 라고 봤을 때 솔직히 최원준 쪽으로 손이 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두산승. 예. 물론 SK 빠따가 조금 최원준 상대로는 좋다라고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저는 이거 두산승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제가 말씀드린 롯데하고 한화, 롯데 한화, 어제도 한화로 들어왔어요. 롯데 한화, 그 다음에 키움, 그 다음에 삼성, 그 다음에 두산, 이렇게 한번 한 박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온오버는 패스하겠습니다. 롯데 두산 한화, 그리고 이거는 롯데는 홈 경우가 아닌 경우는 마인까지 가볼 생각입니다. 키움에는 만약에 키움이 홈이다 그러면 키움은 일반승, 홈 말고 원정일 때는 마인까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된다라고 할 수 있고요. 홈 마인 가는 건 아닙니다. 원정 마인은 몰라도 홈 마인은 절대 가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홈 마인 갔다가 다 으아 됩니다. 그러니까 모두 <laughs> 롯데 오늘 키포인트는 롯데 한화, 키움, 삼성, 두산 이렇게 5폴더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상 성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